대구 경북 곳곳 당신의 인생 노래를 찾아 복소녀가 찾아갑니다.
복복복복 복이 와 부르면 복이 와 복소녀가 나타났다 지금.
부르면
복이 와요.
부르면 복이 와요. 오늘의 복노래는 경북 고령군 신안리에서 들어봅니다.
신안리에는요, 들판에 하우스가 정말 많아요. 다 어떤 작물이 자라고 있는 하우스일까요? 저기 문이 열려 있는 곳이 있어요. 이게 다 딸기구나. 우와.
와, 딸기가 진짜 탐스럽게 익었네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실물 보니까 더 이쁘네. 이쁘다.
딸기만 고운 줄 알았더니 고운 어머니 세 분이 계셨네요.
삼총사 매일 만나는 사람.
고령 딸기가 어머니 워낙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지. 내가 먹는다 생각하고 약을 안 치고 하니까 맛은 있다 합니다. 뭐 보고 먹어보고. 많이 먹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좋아요.
정말요? 이렇게 고우신 이유가 딸기 덕분이에요?
그렇지, 그럼 그럼. 이래 지나가면 딸기 냄새가 나요.
와, 진짜요, 어머니?
야, 몸에
그 여기 한번 지나가 보시면 안 돼요? 좀 맡아보게. <laughs>
냄새 나요?
어머니 한 바퀴 돌아보세요.
나죠.
네, 나네요. <laughs>
빨간 딸기만 주렁주렁 열린 거 봤지 이렇게 딸기 꽃도 예쁜 줄 몰랐거든요?
네.
뭐 이쁘죠? 아우, 그래, 이런 게 어디 써 있노 그래.
딸기꽃.
벌이 수정을 다 시키는 거예요. 그래 벌이기 때문에 약 같은 걸 잘 못 쳐요.
그래 있긴 해. 이 벌이 이런 이거 전부 다 수정됐는 기라 이게. 4일만 있으면 요 꽃잎이 떨어져요.
네.
떨어지고 나면 이거 한 40일 만에 딴다.
그 어머니들은 각자 무슨 꽃인가요?
딸기꽃. <laughs>
인간 딸기 꽃이에요.
맨날 딸기 엄마라고 불리예. 정신은 우리 딸내미 아이가 이가 딸기가. 들으면 아 우리 딸들 오늘 잘 있었나 이러잖아요. 이게. 어디 나갔다가 오면은 시어머니를 먼저 들따 봐야 되는데 <laughs> 딸기밭에 먼저 왔다가 시어머니 들따.
그래.
딸기 이게 13달이래, 13달.
13달이요?
그래 그만큼 우리가 고생을 많이 하고 그래 이만큼 이래 다 수확하고 하지. 원래 이 겨울 수는 12달인데 이제 내년에 할 거를 여기 딸기 끝나기 전에 2월달, 3월달 초 되면은 내년 딸기 모종이 또 들어간다 할기네.
오.
그러면 그게 이제 13달 농사가 된다.
꼬박 13달을 품어 길러낸 세상 고운 결실.
이렇게 애지중지 딸기를 키우는 이분들을 마을 사람들은 딸기 엄마라 부릅니다.
딸기 덤불 사이에 쏙 들어오니까 향기가 더 진하게 느껴져요. 아, 진짜 영롱하지 않아요?
딸기의 향긋함 느껴지시나요?
네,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제가 여기에다가 맛있는 것만 따 넣었거든요.
어우, 잘 땄네.
너무 맛있어갖고 뒤로 넘어진다.
기절주의, 뒤통수 주의하며 딸기를 맛봤는데요.
맛있게 잡숫네.
역시나 그 맛은
어머, 잡으세요. 넘어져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달콤새큼한 과즙이 목으로 꿀꺽꿀 넘어가는데 온몸 전체에 달콤한 향기가 팍 퍼지는 느낌이에요, 어머니.
잘하네.
어머니 딸기 농사 지으시면서 제일 보람 있었던 때는 언제세요?
손자들도 까져 사주고 또 우리 할배하고 또 아무래도 맛있는 것도 먹고.
어머니들만의 딸기 농사 노하우가 있어요?
한 번이라도 더 보면 돼.
발자국 소리 내가 듣고 이게 잘 큰다 하거든.
내 발자국 듣고 큰다 그거든.
우리가 맨날 손을 보고 하니까 이렇게 잘 되고 하지.
우와. 딸기로는 전국 몇 등이다 라고 자부하는 거 있으세요?
남들보다 꼴찌는 안 간다.
1등 하고 싶지? <laughs> 아니, 1등은 없고 중간으로만 하면 돼, 농사는.
1등 하고 싶죠. 그런데, 되죠.
다 중간은 되거든.
이게 힘든 거는 우리가 농사는 순리대로 가면 좋은데 그래 가다 보면 또 안 되는 애가 있더라 그게네. 그래 원래가 이게 많이 죽고 날씨 영향으로 이게 많이 죽어갖고 뽑아내고 막 로타리 치는 사람도 있고 그랬어요.
원래는 고생했어요, 전부 다.
원래는 좀 고생이 좀 많았지. 늦어도 이제 조금씩 오래 나오니까 좀 1호 3호 하긴 하는데 그래도 요번 좀 비싸긴 비싼데 좀 많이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온다. 빨리 나와. 빨리 좀 나와도.
올해에도 태풍 들어서 돈 많이 많이 벌어오게 신나는 노래 한 곡 부르면서 잘 자라라 기운을 불어 넣어주는 건 어떨까요?
딸기는 저 노래 틀어주면 더 좋아하거든.
그렇지. 부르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힘차게! 나이스 나이스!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딸기밭 삼총사의 봄노래 소풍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잘한다.
올해는 좀 어땠으면 좋겠다는 목표나 꿈이 있으세요?
예, 그렇지.
웃는 일만 생기면 좋겠어요.
좋은 일만.
네.
어.
딸기 원래 대박 나갖고 돈 많이 하고.
우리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같이 일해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딸기야 대박나게 해줘.
딸기야 대박 나게 해줘.
딸기 엄마 화이팅!
딸기 대풍을 바라며 그렇게 다시 길을 나섰는데요.
신안이 진짜 풍경이 다 트여 있어요. 신안, 몸이 편안한 마을, 뭐 그런 뜻일까요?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우와, 여기는 되게 오래된 한옥 같은데요. 아버님이 소 밥을 주시는 건가? 아버님 안녕하세요. 지나가다가 아버님이 뭔가 열심히 일을 하고 계셔서 들어와 봤어요.
예. 아, 예.
<laughs> 보니까 우사가 엄청 커요.
고마워요. 예.
저기까지 보이고.
예, 예.
오.
그런 게 젊을 때는 많이 키웠다. 저 안에, 그죠?
와.
소가 50마리 될 때도 있고 40마리 될 때도 있고 이랬는데, 이제는 나이 많아서 키우다 못하고 이제 저것도 마저 팔고 말아야 되겠어.
이제 줄여 나가시다가 이제 안 하시려고요?
일을 할 수가 있는 게 나이 90이나 된 사람이 뭘 일해요.
90이나 되셨다고요?
89이라 40대부터 소 미기 시작한 게 이제까지 미고 있어요.
40살에 소 한 마리로 시작해 반평생 살림 기둥이 되어준 녀석들. 새해에도 무탈하게 어르신 곁에서 잘 자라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연세도 많으신데 일 이렇게 직접 하시기 안 힘드세요?
예. 힘들어도 하는 게 운동 삼아 하기 때문에 크게 뭐 과로하고 그런 건 없어요.
소들이요, 지금 다 고개가 아버님을 향해 있어요.
지금 소가 날 쳐다보고 이래 있는 게 누가 와서 와적합니까?
예.
이렇게 한단 말이요. 방송국에서 너그 찍으러 사진 찍으러 왔다. <laughs>
이 네 마리 중에 아버님이 여기에 오면 누가 제일 반가워해요?
제일 반가워하는 게 있나? 그거 너무 내가 저 집까지 오면 눈이 뚜리뚜리 하니 막 쳐다보고 하는 그게지. 오토바이 타고 저 갔다가 이래 오토바이를 묵 나도 귀저래 가지고 그게 집 인사하는 거 한 가지라요.
아버님, 제가 좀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꿈쩍도 안 하네요.
무거운가 봐요.
<laughs> 이걸 다 퍼서 지금 밖에 내야 되는
<laughs>
무겁더라고요.
거예요?
그렇지, 들고 나가야 돼요.
오, 잠깐만. 하나, 둘,
와, 진짜 꼼짝도 안 하는데요?
둘, 셋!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꽤 무거웠어요.
같이 넘어지겠는데요.
아, 이제 한참 떡 봤다.
꿈에서도 삽질할 것 같아.
잘한다.
힘은 들었지만 어르신의 일손을 조금은 덜어드렸다 생각하니 뿌듯하더라고요.
아이고, 잘한다. 예.
어르신도 만족해 하신 거 맞죠?
그렇지 않을까요?
네.
<laughs>
40대 때부터 소 키우셨다고 했잖아요.
그렇지요.
그때 소를 키우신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과거에는 그 서로가 농사 지었잖아요. 농사 짓고 그 뒤에는 전부 부업으로 돈 하려고 이제 소를 많이 먹였지. 그렇다고 해서 뭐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돈 버는 게 아니고 돈은 원래 버리는 것보다 쓰는 자랑을 하라 했어요. 잘 써야 남한테 인심도 얻고 남을 도와줘야 남도 나를 도와주지. 그런 귀천이 없으면 상시 외롭고 못 살아요.
예전에는 소 팔아서 자식들 학교 보냈다고 했잖아요.
그렇지. 옛날부터 소가 살림비천이다 한 말이 있는데 사형제가 다 대학교정 쎄니까 전부가 소미고 저 농사 짓고 해가지고 자기들 키운 기지 뭐.
네 마리 남은 소가 아버지의 마지막 소예요?
그렇지. 저 남은 네 마리가 마지막이지. 좀 뭐 숙달 될 때까지는 좀 이래 서운한 기가 있겠지. 저 짐승들이 저래 있어도 어느 놈이 아프나 어느 놈이 죽을 작게 먹었나 많이 먹었나 하는 거지 전부 다 감정을 다 하고 있으니 식구 자식들하고 똑같아요.
소 키우는 게요. 식구라고도 하고 이제 못하면 서운하다고도 하고 그런 걸로 보아서 물건 파는 거랑은 다른 건가 봐요.
초속으로 맨날 집 주고 예 살아주고 사다가 팔아뿌고 나면 서운하지. 그게 뭐 식구가 살다가 저 살림 나간 거 한 가지라. 그래 되니 이거를 자연적으로 서운하지. 그래 이제 마지막 추억이 참 이게 바로 마지막 추억이 되겠다. 이상실이도 오늘 그래 그또 마구친 데 와가지고
남은 소 네 마리랑 추억 멋지게 쌓이게 노래 한 곡 불러볼까요?
불러보면 좋지. 부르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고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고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이석홍님의 봄노래 고향의 봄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 노래였어요?
늘 타향에 안 나가고 참 고향을 지키고 살았다 하는 그것으로서 생각지는 게 그 참 나의 살던 고향.
그러면 이 정도면 우리 소들과의 추억으로 마음에 드세요?
그렇지. 여태까지 내 집에서 돈도 잘 벌어줬는데 가거든 새 주인 만나 잘 살아라.
인생의 절반을 얼굴 맞대고 살아오니 어느새 손끝엔 달콤한 향기가, 주름진 얼굴 사이엔 그간의 추억이 묻어납니다. 그저 바라만 봐도 좋은 나의 금지옥엽, 신안리 사람들의 끝사랑 이야기입니다.
지아, 효주, 서준이, 할머니 텔레비 나간다. 정아, 찌레기는 오빠하고 너가 사이좋게 그래 잘 지내는 거 그것밖에 바라는 거 없어. 그럼 원래 새해 복 많이 받아. 사랑한다.
아직까지 여보 소리는 한 번도 안 했는데 사랑하는 여보. <laughs> 아유, 우리 그냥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삽시다. 그러고 우리 제일 큰아들 해창이 아빠 이쁜 며느리 항상 고맙다. 고생하고 우리 진현이 선현이 좀 항상 좀 건강하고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문호야, 너가 잘 있나? 어쨌든 열심히 잘 살고 이 TV 나오거든 봐라. 이.
우리 작은 딸 엄마 텔레비에 나왔다. 엄마가 니인데 하고 싶은 말 있는데 다음 달에 애기 낳는데 몸 조심하고 출산 잘하고 엄마 그것밖에 바랄 게 없다. 엄마 아빠 사랑한대.
시간이 귀해 누구보다 깊고 진하게 살아온 당신. 그런 당신의 인생 노래를 찾아 다음 주도 복소녀가 여러분 곁으로 찾아갑니다.